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다보산 싸띠아라마입니다. 한 이틀 비가 내리더만 해는 나오는데 아직 습도가 무척 높습니다. 건강들 조심하시고 수해 입으신 분들 마무리 잘 해주시고 저도 여기서 마음 보내겠습니다. 바깥에 바람이 좀 심하게 붑니다. <laughs> 그래도 그늘에 들어오니까 살만하네요. 그늘이 일렁일렁해서 화면이 보기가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사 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오뜨 행복하십시오. 부탁바랍니다. 잠시만요. <laughs> 천상 중인 모양입니다. 산이 이리 좋은지. <laughs> 옛날부터 말이 있죠. 산적, 산짐승, 스님은 한 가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적이 산에 살아도 스님은 건들지 않고, 또 산짐승이 산에 살아도 스님은 해코지를 안 한다. 왜 그럽니까? 같은 동료라서. <laughs> 누가 그런 표현을 하더만 조폭, 강력계 형사, 그리고 검사는 한 곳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이러쿵저러쿵 해도 물밑에서는 다 협조할 거 협조하고 이럴 거 저럴 거 다 합니다 하고 농담을 하시더만. <laughs> 고맙소. <laughs> Thank you.
뭐 사는 게 그렇겠지, 끼리끼리 사는 거지 뭐. 저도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산에 들어오면 저 초입에서부터 고향에 오는 것 같습니다. 참 편안하고 좋습니다. 어제는 통도사 잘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수완대장로도 뵙고 또 시공대장로도 뵙고 법산대장로도 뵙고 세 분 스님들 뵙고 오니까 하루가 가버리네요. <laughs> 자, 오늘은 다보산 싸띠아라마 창건설화 68번째 시간입니다. 수행이 진도가 나간다라는 표현을 제가 계속 쓰는데, 일반 지도나 내비게이션은 위치 이동을 알 수 있죠. 그러면 마음속으로 여행을 떠나서 수행의 최고 단계인 아라트도가에 도달하려고 하면 거기에도 분명 지도가 있을 거고 안내 간판이 곳곳에 있습니다. 아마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여행을 떠날 때 곳곳에 안내 간판이 있습니다. 그 안내판을 따라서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 황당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익숙해 있던 시간이나 또는 지도하고는 너무나 판이하게 다르죠. 혹시 오래전에 나온 안갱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까? 일본에서 제작했고 그 바닷가에서 팥빙수 해주는 게 저는 인상적이더만요. 그래서 저도 만만공덕회 후원회 앞에 팥빙수 기계 하나 갖다 놓읍시다 해가지고 아니 해도 안 해요. 그래서 25년 전인가 제가 직접 국제시장에 가서 팥빙수 기계를 하나 사가 왔죠. 제가 봤던 팥빙수 기계는 <laughs> 손으로 돌리는 <laughs> 용만가 그 브랜드도 아니자 비네. 아이고야, 그걸 사다가 얼음을 몇 통 사다가 어린 학생들 여름 캠프 때 팥을 끼리 갖고 그걸 해줬더만 아무도 안 먹더만. <laughs> 그래, 와, 안 먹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누가 먹습니까? 요즘 저게 가면은 뭐 온갖 맛있는 팥빙수가 다 있는데 거칠어서 안 먹습니다. 어제 수완대장로 모시고 방림보살님 모시고 그 정신공양하는 거 봐드리고 올라가는데 팥빙수 하나 먹고 갑시다 해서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니까 요 단골집 있습니다. 해서 갔더만 25년 전에 제가 학생들한테 해줬던 딱 그 스타일이더만. <laughs> 그래서 저도 한 그릇 잘 먹고 왔습니다. 우리야 뭐 올드 패션이지 않습니까? 그 안경이라는 메가맨가 그 안경이라는 영화에 보면 그 거기에 캠프에 오신 분이 아, 요 캠프는 저하고 컨셉이 안 맞습니다. 다음 캠프로 다른 캠프로 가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도를 하나 착 그려주죠. 그러니까 그분이 그 지도를 가지고 아니 이걸 갖고 어떻게 찾아갑니까? 여기서 거기까지 몇 킬로를 가면 교차로가 나오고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씩 그러지 않습니까? 요 길을 쭉 따라가다가 이 길이 맞나 틀리나 하고 의심이 들 무렵쯤 되면 왼쪽으로 꺾어지는 교차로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늘 베개에다가 점 12개 찍어 놓고 초침이 돌아가는 걸 가지고 12시간을, 하루에 12시간을 측정하는, 그리고 낮 12시간, 밤 12시간을 측정하는 시계에 익숙해졌죠. 그러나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닭 울음소리 듣고 시장에 가고 일어나고, 또 동남아 불교 사찰에서는 최대의 욕이 아침 새보당 늦게 일어날 놈, 이거는 그냥 수행처에서는 아주 그냥 욕이죠. 근데 처음에는 그걸 저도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인도에 오래 살고 미얀마 수행을 다녀보니까 확실히 알겠더만요. 아침에 한 새벽 5시나 되면 해가 뜨기 전에 이 새가 막 얼마나 시끄럽게 우는지, 나무에서나 숲에서 이게 안 일어날 수가 없을 정도로 시끄럽게 웁니다.
그러면 조금 있으면 해가 뜨는 거죠. 이렇듯 옛날에는 저 산 넘어가면은 뭐가 있습니다 하고는 뭐 대충 이야기를 해줬죠. 그런데 요즘은 어디 그렇습니까? 옛날에 정법스님은 배우니까 차에 지도를 하나 갖고 다니면서 운전하기 전에 목적지를 지도를 가지고 싹 검색을 하고 생각을 좀 하다가 운전을 해 가시더만, 요즘이야 내비게이션 하나 착 해면 시각적으로 들어오죠. 그런데 마음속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면 곳곳에서 마음속에 어느 지점으로 왔는지, 수행의 어느 단계인지에 대한 다양한 정상이, 사인보드가, 간판이 뜹니다. 그 간판을 보고 경험 많은 분들은 쭉 마음속의 길을 따라가죠. 그리고 마지막 아라트 도가까지 가죠. 그런데 요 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눈으로나 귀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마음 공간 속에서 알아차림하는 사띠로 알아차림을 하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서성이 필요한 겁니다. 쭉 갔는데 처음 가는 길에 처음 보는 간판을 만났을 때, 안내판을 만났을 때 이게 앞으로 가라는 소린지 뒤로 가라는 소린지 지금 막다른 골목에 완 소린지 요 간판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반응을 하라는 소린지 이게 처음 가는 사람이 모르지 않습니까? 이걸 부처님이 처음 가면서 그 간판을 전부 확인을 하고 아라한 도가를 성취할 때까지 그걸 당신 마음속에 두고 있다가 제자들이 그 길을 가겠다고 하면 그 길을 안내해서 갔고, 제자들도 가보니까 최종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었고 부처님의 안내로. 그리고 지난 2600년 동안 수없는 스님들이 수행을 도전해서 바로 요 안내 간판을 따라갔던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수행을 지도를 해주고 점검을 한다는 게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안내판, 깨달음으로 가는, 마음속으로 가는 여행의 나침판을 볼 수 있도록, 마음속의 내비게이션이죠. 그걸 볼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것이 수행을 점검해 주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다양한 현상이 나오는데, 수행의 중간 지점 5분의 2 지점에 도착을 하면 오바사라고 해서 발광, 빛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요 빛은 아라하트 도가를 성취할 때까지 끝까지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형태의 빛을 만나게 되는데, 그런 빛들을 어느 단계에서 어떤 강도로 만나느냐에 따라서 사인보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 조심하시라고. 제가 최근에 계속 강조했던 거는 몸에 나타나는 통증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죠. 근데 오늘 거기에 더해서 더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빛이 나오기 시작해서 5분의 2 지점으로부터서 빛이 나오기 시작을 해서 아라하트 도가를 성취할 때까지 빛이 따라오는데, 그 빛을 잘 처리를 함으로 인해서 수행의 진도를 가름할 수도 있고 휘둘릴 수도 있고 쫄딱 말아먹을 수도 <laughs> 있고 <laughs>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의적 판단하지 마시고 수행이 뛰어난, 그 경험이 풍부한, 수행이 높은 단계에 도달한 어른 스님들을 통해서 마음속의 내비게이션을, 마음속에 여행을 떠나는 내비게이션을 하나씩 갖추는 게 필요하다. 근데 스님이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게 객관화가 됩니까? 나중에 뭐 제미나이나 챗GPT에 한번 물어보시죠. 현대과학에서, 현대물리학에서 객관적이다라는 걸 어떻게 정의를 하는지. 조건이 동일할 때 반복해서 개척이 가능할 것, 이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객관적이다라고 정의를 하는 거죠. 조건이 동일하면 반복해서 개척이 가능하다. 그러면 수행을 해서 사띠력, 삼매력이 동일한 조건에 도달을 하면 누구나 동일한 현상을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수행은 참으로 객관적이다라고 할 수 있고, 2600년 동안 불교 수행처에서는 이 노하우가 엄청나게 쌓여져 있었죠. 그런데 왜 그러면 문자로 기록을 해놓지 않았습니까? 문자로 기록해 놓는 순간 가짜 도인이 너무나 많이 오기 때문에, 또 변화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변화를 문자로 디테일하게 상세하게 써놓을 수가 없습니다. 설탕 맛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그러면 1000페이지의 책으로도 그 설탕 맛에 대한 걸 설명할 수 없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천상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자기 마음속으로 여행을 떠나서 방석 하나 들고 선방으로 가서 자기 마음속으로 여행을 떠나서 부처님과 동일한 조건을 갖추어 주면 부처님과 동일한 현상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요게 현대 물리학에서 이야기하는 객관적이다라는 말의 정의일 겁니다. 조건이 동일하면 반복해 개척이 가능하다. 동일한 현상을 반복해서 개척할 수 있다. 그런데 이렇게 분명히 경험은 있고 현상도 있는데 이걸 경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남에게 설명해 줄 수가 없죠. 이런 걸 현대에 오면 암흑지식 또는 암흑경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분명히 존재는 하는데 상대방에게 드러내 줄 수 없다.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대방이 에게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가서 그 경험치가 비슷해지면 내가 알고 있던 것이 이전되고 서로 대화가 가능해진다. 그래서 수행은 경험칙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은 사유칙이 아니고 수행은 경험칙입니다. 그래서 경험을 통해서 모든 것을 전해받고 전해줄 수 있는 거죠. 이걸 이심전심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학 강당에서는 특히 불교나 수행을 다루는 대학 강당에서는 경험보다는 논리를 앞세우다 보니 분석사유 논리를 통해서 진리에 접근하려고 하다 보니 경험을 다루는, 직관을 다루는, 직관에 기초한 경험을 다루는 수행은 참으로 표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또 내일은 아침 탁발을 여기서가 아니고 부산 벡스코에 가서 하겠습니다. 2025 부산국제불교박람회가 부산 벡스코에서 7일부터 10일까지 열립니다. 만만공덕회에서도 여기에 참여를 해서 부스가 A151번입니다. 부산 벡스코에 오시면 꼭 우리 부스 와서 격려도 해 주시고 우리가 뭔 일을 하는지도 알아가시고 사돈의 8촌에 8촌에 8촌까지 <laughs> 다 모시고 어디서 산티라자 반대가 맛있는 차를 준비해 놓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 많이들 오셔서 내일 못 오면 모레, 모레 못 오면 걸피, 걸피 못 오면 일요일까지라도 다들 오셔서 함께 동참해서 멋있는 불교 박람회 함께 만들어 갔으면 고맙겠습니다. 8월 7일 목요일부터 8월 10일 일요일까지 부산 벡스코 2025 부산국제불교박람회 만만공덕회 A 151 부스로 오십시오. 저도 가급적 시간 되면 계속 그 부스에서 있겠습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내일부터는 다보산 싸띠아라마 지금 수행도량 부지를 어떻게 매입을 했는지 그걸 또 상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laughs> 수담마 법우님, 여여법우님, 김민수님 아침 탁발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또 아침 탁발 다시 듣기 오셔서 동참해 주시는 많은 법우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내일 부산국제불교박람회 A151 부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